허준 선생님이 동의보감을 쓰셨는데 지금 후대까지 굉장히 많은 좋은 그런 영향을 미치고 있잖아요. 몸이 아픈 분들 생강 먹어라, 뭐 그런 이야기, 그죠? 마늘 좋다, 뭐 그런 거 그냥 나온 이야기가 아니고 허준 선생님을 통해서 나온 거죠. 우리는 허준 선생님을 이야기할 때 그 동의보감을 놓고 이야기를 하잖아요. 그런데 허준 선생님이 만약에 욕쟁이였다, 그죠? 허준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뭐, 그죠? 뭐 첩의 몸에서 태어났다, 뭐 그런 거를 이야기를 하면은 <laughs> 한의원 안 가이죠. 맞나요? <laughs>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중요하게 보지 않고 지금 허준 선생님의 업적을 보잖아요. 지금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그거라는 겁니다. 업적을 보자. 그죠? 업적을 보자. 그렇게 하면 사회가 더 발전할 것이다.